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성수동의 중심인 서울숲역과 뚝섬역 그리고 성수역에서 도보 십 분 거리에 있는 이마트 본사와 인접한 상업용 건물로 신축입니다. 올해 여름에 입주를 시작한 총 십 층 건물에 일 층부터 사 층까지 통으로 임대하는 전용 백 평인 건물입니다. 전면이 사 차선 도로에 접한 넓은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가시성이 뛰어난 건물입니다. 패션 관련업의 쇼룸을 포함한 사무실이나 프랜차이즈 카페, 그리고 고급 음식점 등이 입주를 하면 좋을 듯 합니다. 임차 조건은 보증금 일억 사천만 원에 월세 천이백만 원, 관리비 백사십만 원입니다. 여기까지 렉스부동산중개법인의 공인중개사 김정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